만약 당신이 똑똑하다는 것에 대해 알고 있던 모든 것이 사실은 성공으로 가는 길이 아니라 파멸로 이끄는 함정이었다면 어떨까요? 우리는 흔히 높은 지능 지수, 명문 대학의 졸업장, 특정 분야의 권위 있는 지식을 가진 사람들을 보며 부러워하고 그들처럼 되기를 갈망합니다. 그것이 성공의 보증수표라고 믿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여기 인류 역사상 가장 똑똑하다고 불렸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노벨 경제학상 수상자들, 월스트리트의 전설적인 트레이더들, 각 대학의 최고 두뇌들이 모여 만든 회사. 그들의 지능을 숫자로 환산한다면 아마 인류 역사상 가장 높은 IQ를 가진 집단이었을 겁니다. 모두가 그들의 성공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 결과는 어땠을까요? 그들은 단 4개월 만에 자신들이 쌓아 올린 모든 것을 잃고 파산했습니다. 세계 경제를 거의 마비시킬 뻔한 거대한 재앙을 일으키면서 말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잘못됐던 걸까요? 세상에서 가장 똑똑한 사람들의 머릿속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던 걸까요? 이 이야기는 1998년 월스트리트의 펀드 매니저들에게만 해당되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어쩌면 오늘을 살아가는 바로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지식, 나의 전문성, 나의 경험이 오히려 나의 눈을 가리는 가장 큰 족쇄가 될 수 있다는 무서운 경고이기도 합니다. 오늘 우리는 똑똑함이라는 단어를 완전히 해체하고 재조립해볼까 합니다. 단순한 지식이나 IQ가 아닌 위기를 기회로 바꾸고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며 결국에는 흔들리지 않는 삶을 만들어내는 진짜 지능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영상의 끝에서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토록 중요하게 여겼던 똑똑함은 사실 거대한 퍼즐의 아주 작은 한 조각에 불과했다는 것을, 그리고 진짜 중요한 나머지 조각들이 무엇인지를 말입니다. 만약 이 진짜 지능의 비밀을 이해한다면 당신의 삶을 바라보는 관점은 송두리째 바뀔지도 모릅니다. 그렇다면 월스트리트의 그 천재들은 도대체 무엇을 놓쳤던 걸까요? 왜 인류 최고의 두뇌는 그토록 어리석은 실수를 저질렀을까요? 진짜 지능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그들이 자신의 전문 분야라는 완벽한 감옥에 갇혀 있었다는 사실에 있습니다. 첫 번째 지능 경계를 허무는 자의 시선. 한 분야의 전문가는 세상이라는 거대한 지도를 보는 것이 아니라 자신이 사는 도시의 골목길 지도만 평생 들여다보는 것과 같습니다. 그 골목 안에서는 누구보다 뛰어난 전문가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예기치 못한 홍수가 나고 지진이 일어나 도시 전체가 변할 때 그 골목길 지도는 아무런 쓸모가 없는 휴지 조각이 되어버립니다. LTCM의 천재들은 경제학과 수학이라는 골목길의 대가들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인간의 탐욕과 공포라는 심리학, 집단의 관계라는 사회학, 그리고 전혀 예상치 못한 러시아의 정치적 변수 앞에서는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그들의 방정식에는 인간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애플의 창업자 스티브 잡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기술과 인문학의 교차점에 우리의 심장이 뛰고 있다. 그는 최고의 기술자가 아니었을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는 기술, 디자인, 서예와 같은 인문학, 그리고 인간의 욕망을 누구보다 잘 연결했던 연결의 천재였습니다. 여러 분야를 어설프게 아는 B+ 등급의 지능이 한 분야만 파고든 A+ 지능보다 세상을 더 정확하게 꿰뚫어 볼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당신에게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어떤 한 가지 분야의 전문가입니까? 그렇다면 혹시 당신의 그 전문성이 세상을 보는 유일한 창문이 되어버리진 않았습니까? 진짜 지능은 내 전문 분야가 세상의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함에서 시작됩니다. 두 번째 지능, 생존을 위한 바벨 전략. 세상을 넓게 보는 눈을 가졌다고 해도 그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진짜 지능은 내면의 가장 깊은 모순을 다룰 줄 알아야 합니다. 그것은 바로 자신감과 편집증이라는 양극단에 놓인 두 개의 무거운 추를 동시에 들어 올리는 능력입니다. 한쪽에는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대담한 자신감이, 다른 한쪽에는 내일 당장 모든 것을 잃을 수 있다는 극심한 편집증이 있어야 합니다. 세콰이어 캐피털의 마이클 모리츠는 40년간 성공가도를 달린 비결을 묻자 이렇게 답했습니다. 우리는 항상 사업이 망할까 봐 두려워했습니다. 인텔의 전설적인 CEO 앤디 그로브는 아예 오직 편집증 환자만이 살아남는다라는 말을 남겼죠. 이것은 비관주의가 아닙니다. 이것은 생존을 위한 가장 현실적인 낙관주의입니다. 그들은 왜 두려워했을까요? 그 두려움, 그 편집증이야말로 자신의 대담한 도전과 자신감을 지켜줄 가장 강력한 방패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뛰어난 공격수라도 수비가 무너지면 경기는 끝납니다. 그들의 편집증은 예상치 못한 위기 속에서도 자신의 꿈을 지켜낼 마지막 보루였던 것입니다. 워런 버핏이 LTCM의 파산을 보며 남긴 이 말은 이 지능의 핵심을 관통합니다. 그들은 자신에게 필요하지도 않은 돈을 벌기 위해 정작 자신에게 가장 소중한 것을 걸었다. 그것은 순수한 어리석음이다. 당신은 어떻습니까? 당신의 꿈과 목표를 향해 대담하게 나아가고 있습니까? 동시에 그 모든 것을 한순간에 잃을 수 있다는 건강한 두려움을 가지고 최악의 상황을 대비하고 있습니까? 진짜 지능은 결코 부러지지 않는 유연한 강인함입니다. 세 번째 지능, 심장을 움직이는 코드, 이야기. 이렇게 살아남는 법을 터득한 지능은 이제 세상에 자신의 영향력을 펼쳐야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또 한 번의 거대한 반전이 일어납니다. 세상은 옳은 사실에 의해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미국의 위대한 다큐멘터리 감독 켄 번스는 왜 딱딱한 역사 교과서보다 훨씬 더 큰 사랑을 받을까요? 사실의 양으로만 따지면 교과서가 훨씬 방대할 겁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사실의 나열이 아닌 그 사실을 엮어낸 이야기에 매혹되고 기억하고 마음을 움직입니다. 사실은 뇌를 설득하지만 이야기는 심장을 움직입니다. 데이터는 우리를 이해시키지만 이야기는 우리를 행동하게 만듭니다. 정치인들이 왜 항상 사실보다는 강력한 스토리를 내세우는지 생각해 보십시오. 훌륭한 아이디어를 가졌지만 소통에 실패한 리더와 평범한 아이디어를 위대한 이야기로 포장해 세상을 바꾼 리더의 차이를 생각해 보십시오. 인류학자 유발 하라리는 그의 저서 사피엔스에서 인간이 지구를 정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보이지 않는 것을 믿게 하는 이야기, 즉 신화와 법, 국가라는 거대한 서사를 만들어내는 능력 때문이었다고 말합니다. 이야기야말로 인류를 움직여온 가장 강력한 소프트웨어인 셈입니다. LTCM의 천재들은 세상에서 가장 정교한 데이터와 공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투자자들에게, 그리고 자기 자신에게 우리는 절대로 실패하지 않는다라는 오만한 이야기 외에는 아무것도 들려주지 못했습니다. 그 이야기가 깨졌을 때 숫자와 공식은 아무런 힘도 발휘하지 못했습니다. 혹시 당신의 그 훌륭한 아이디어, 그 진심 어린 조언이 아무에게도 와닿지 못했던 이유는 그 아이디어를 담을 이야기가 없었기 때문은 아닐까요? 진짜 지능은 세상에서 가장 강력한 언어인 이야기를 다룰 줄 아는 능력입니다. 이야기의 힘을 아는 지능은 이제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과 세상을 향한 가장 근본적인 태도를 갖춰야 합니다. 이것이 없다면 앞서 말한 모든 지능은 한순간에 모래성처럼 무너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지능, 방음벽을 허무는 겸손함. 세상에서 가장 위험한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가 모든 것을 안다는 착각입니다. 학문적 성취가 높고 사회적 지위가 올라갈수록 우리는 자신도 모르게 방음벽이 쳐진 방 안에 갇히게 됩니다. 나의 결정에 반대하는 목소리는 들리지 않고 나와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의 현실은 보이지 않게 됩니다. LTCM의 천재들은 바로 이 완벽한 방음벽 안에 있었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지성을 의심하지 않았고 시장에서 들려오는 미세한 경고음을 비합리적인 소음으로 치부해버렸습니다. 진정한 지능은 내가 얼마나 많이 아는지를 증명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오히려 내가 얼마나 모르는지를 인정하는 용기입니다. 나는 모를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두는 겸손함이야말로 더 나은 결정을 내리게 하는 가장 강력한 원동력입니다. 이는 단순히 착한 성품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생존을 위한 최고의 전략입니다. 에이브러햄 링컨은 남북전쟁 당시 자신을 비판하던 정적들까지 내각에 끌어들여 경쟁자들의 팀을 만들었습니다. 자신과 다른 목소리를 의도적으로 들음으로써 가장 치우치지 않고 현명한 결정을 내릴 수 있었던 것입니다. 당신의 높은 지위, 당신의 풍부한 지식이 혹시 당신과 다른 삶을 사는 사람들의 목소리를 듣지 못하게 하는 소음이 되고 있지는 않습니까? 진짜 지능은 나의 방음벽을 스스로 허물고 세상의 모든 소리를 듣고자 하는 열린 마음입니다. 다섯 번째 지능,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인내심. 타인의 목소리를 듣는 겸손함은 결국 시간의 목소리를 듣는 지혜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시간의 목소리를 듣는다는 것은 바로 기다림의 기술을 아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마시멜로 테스트를 의지력의 상징으로 알고 있습니다. 눈앞에 마시멜로를 먹지 않고 참아낸 아이들이 나중에 성공했다는 이야기 말입니다. 하지만 이 실험의 진짜 핵심은 우리가 아는 것과 전혀 다릅니다. 실험을 설계한 월터 미셸 교수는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마시멜로를 참아낸 아이들은 그저 굳센 의지력으로 버틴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스스로를 산만하게 만드는 전략을 사용했습니다. 노래를 부르거나 신발끈을 만지작거리거나 아예 눈을 가려버리는 식으로 유혹의 존재 자체를 잊으려 노력했습니다. 이것이 주는 교훈은 충격적입니다. 장기적인 성공을 위한 인내심은 유혹을 정면으로 맞서 싸우는 의지력의 문제가 아니라 유혹이 느껴지지 않는 환경을 설계하는 전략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매일 주식 시장의 등락을 보며 단기적인 수익에 집착하는 사람은 결코 장기 투자에 성공할 수 없습니다. 진짜 현명한 투자자는 좋은 주식을 산 뒤에 아예 주식 어플을 지워버립니다. 이것이 바로 현대판 마시멜로 테스트입니다. 진짜 지능은 욕망과 싸워 이기는 강인함이 아닙니다. 애초에 싸울 필요가 없는 판을 짜는 설계 능력입니다. 당신은 지금 어떤 마시멜로의 유혹과 싸우고 있습니까? 그 싸움을 멈추고 그 유혹이 보이지 않도록 당신의 환경을 어떻게 재설계할 수 있을까요? 결국 우리가 오늘 탐험한 진짜 지능은 태어날 때부터 정해진 IQ 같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경계를 허무는 시선이었고 자신감과 편집증을 아우르는 균형감각이었으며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이야기였고 나의 한계를 인정하는 겸손함이었으며 시간을 내 편으로 만드는 인내심이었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삶을 살아가며 끊임없이 배우고 훈련하고 연마해야 할 하나의 기술이자 태도입니다. 이 영상을 보고 그저 좋은 이야기였어라고 생각하고 넘어간다면 당신의 삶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지만 오늘 단 하나라도 당신의 삶에 적용해 본다면 어떨까요? 오늘 하루 당신이 가장 확신하는 사실에 대해 내가 틀릴 수도 있다면 이라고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오. 당신의 훌륭한 아이디어를 사실만 나열하지 말고 누군가의 마음에 와닿을 짧은 이야기로 바꿔서 전달해 보시오. 당장 눈앞에 만족스러운 결과가 보이지 않더라도 그것이 더 큰 보상을 위한 과정임을 믿고 잠시 잊어보시오. 이 진짜 지능을 당신의 삶에 적용하기 시작한다면 1년 뒤, 5년 뒤 당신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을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의 예측, 불가능함에 흔들리지 않고 어떤 위기가 닥쳐와도 그 속에서 기회를 찾아내는 단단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진정한 지능은 당신의 머릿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삶 속에서 증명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에게 진짜 지능이란 무엇입니까? 오늘 이야기한 5가지 지능 외에 당신이 생각하는 가장 중요한 지능은 무엇인지 댓글로 공유해 주십시오. 당신의 통찰이 다른 모든 이들에게 또 다른 지혜를 선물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